네, 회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예, 예.
예, 그동안 잘 계셨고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예, 예.
예,
회장님이 이거 드신 지 한 20일 되셨죠?
예, 예, 예.
예. 처음에 드셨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?
음.
어떠셨어요?
근데 그 호전 반응이 상당히 심하게 오는 것 같아요.
네,
여러 방면.
네,
나는 이제 몸이 많이 안 좋으니까 그 처음에는 먹었을 때 그냥 시원하더라고.
네,
아주 이렇게 아주 다리가 이렇게 편하더라고요.
네, 네,
풀어주 쉽게. 그러더니 그 다음날은 또 많이 무거워.
네,
무거워가지고 막, 아, 이건 뭔데 왜 더 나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.
네,
그런데, 그리고 이제 며칠 지나니까 또 가벼워지는 것 같더라고.
예.
그러니까 가벼워졌다, 무거워졌다 막 그러는 것 같아요.
그 뭐, 저기 다리가 옛날에 뭐 어제 아팠던 기억이 있으세요?
예, 그러면서, 아, 나는 지금 이 풍에 지금 이제 투병 중이잖아요.
예, 예.
많이 오랫동안.
무슨 투병 중이세요?
이제 중풍에, 중풍이 지금 다 거의 좋아졌는데, 근데 아직까지 덜 났어요, 몸이.
아, 중풍. 네, 네,
덜 난 상태에서 이제 이걸 먹고 있는데, 그렇게 발이 가벼웠다 무거웠다니까 걷기가 좀 힘든 상태인데 쉬워졌다 처음에 이제 그 편해졌다 이러더라고요.
예, 예, 네,
그러더니 또 며칠 먹으니까 이 가슴이 막 아파요.
네.
가슴이. 그래서 심장이 아파요.
심장 쪽으로? 네, 네,
막 힘들고. 그래서 그러면서 자는데 이런 아침에 못 일어나겠어. 어깨가 아파가지고.
네, 네,
근데 아 이게 왜 그러나 했는데 내가 사실 심장이 안 좋거든요.
네,
그래가지고 아, 이 심장이 좋아지는 거, 나 나름대로 아, 이게 좋아지나 보다 하고 한 3일인가 있는데 이제 편해져요.
네,
또 심장 아팠던 게 없어졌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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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
그냥 뭐 약도 먹고 그런 거. 나 원래 약을 안 먹으니까 그랬는데 또 딴 쪽이 무릎 쪽이 무릎에 관절이 한 20년 전에 있었어요.
네, 예,
잘 걷지 못했는데 그 다 나는 줄 알아.
예,
다 난 걸로 알았지.
네,
그런데 그 무릎이 막 이게 시큰거리고 아픈 거야. 막 이렇게 걷지 못할 정도로.
예, 예,
근데 몇 번 그러더니 그냥 또 없어지더라고 이게요.
예.
그게 없어져. 그러면서 또 며칠 지나더니 어제 그저께는 또 이 저 항문 쪽에 내가 좀 이렇게 피부가 안 좋았나 봐 했지 내장이.
아이고, 예. 저희들 피부 처음에 뵀을 때 회장님, 피부 너무너무 이게 화상 입은 피부 같은 피부였었어요.
응,
너무 안 좋으셨어요.
응.
예,
그러니까 피부가 다 지금 좋아졌다 그러는데 내가 봐도 얼굴이 변했어요.
예, 예, 예.
이뻐졌어, 진짜 젊어졌어, 쉽게.
맞아요. 예, 예, 예.
주름도 없어지고 많이 없어졌어.
네, 예, 예, 예.
그리고 이제 그 항문 쪽에 이렇게 막 이렇게 저 피부염이라 그럴까?
네,
좀 그쪽에 안 좋았어요.
예.
그래 그런지 지금 그 항문 쪽이 아파. 이렇게.
예, 그게 이제 그쪽으로 이제 안 좋았던 게 또 뭐가 독소가 빠지나 봐요.
음, 아, 그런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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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나도 이제 내가 추정을 그냥 하는 거지.
네네네.
그래서 내가 볼 때, 아, 이게 피부에 그 독소가 나오냐고, 여기가 이제 아프구나.
네, 네, 예,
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좀 가서 아픈 것도 한 3, 4일 있으니까 없어졌는데, 그것도 뭐 일단 2, 3일 보면 알겠지, 그죠?
예. 네. 처음에 그러면 그거 하시기 전에 그 막, 이게 뭐 중풍이 오신 거예요?
예. 아, 중풍이 내가 온 지가 한 1년 됐는데, 이제 내가 자연치유로 많이 좋아지는 상태에, 이제, 음,
예. 그때 처음에 뵀을 때는 걸음걸이도 좀 제대로 힘들으시는 것 같고요.
예, 걸음 잘 못 걸었어요.
예, 예. 피부도 엄청, 저는 처음에 뵀을 때 얼굴이 화상 입어갖고 왜 벌겋게 일어나는 얼굴 피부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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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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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름이 많았어.
왜 그 백반이라고 합니까? 그런 것만 그걸 느껴졌거든요. 그랬는데 한 일주일 만에 오셨을 때 그게 싹 없어지고 피부가 정상적으로 내가 말씀드렸잖아요.
음, 예,
정상적인 이제 피부가 돌아왔다고.
예, 예.
또 그리고 또 일주일 만에 또 뵈니까 또 훨씬 더 주름이 많이 없어지고 건강한 모습.
이게, 음, 예, 예.
이야, 이렇게 빨리 되는 게 <laughs>
그러니까 뭐, 워낙에 내가 아프니까 빨리 반응이 오는 것 같아요.
그런, 예.
응?
예, 예, 예.
응.
아이고, 대단하십니다.
그러니까, 뭐, 상당히 좋은 것만은 확실해요.
예, 예.
확실히.
아, 예.
좋아지는 것만은 확실한데, 얼마까지 좋아질지 몰라도, 무척 좋아지고 있어.
예. 네. 하여튼, 뭐, 이런 좋은 말씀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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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고맙습니다. 열심히 한번 드셔보시고 또 좋은 얘기 있으시면 통화합시다, 회장님.
예, 예.
예, 고맙습니다.
수고하세요. 예.
네, 네, 네.